정부가 양봉산업육성법을 이십팔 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양봉산업을 체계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법적 기반을 마련한 건데요. 정부는 양봉산업 육성에 관한 종합계획과 시행계획을 수립하고 계획 시행을 위해 양봉 판매 등을 바탕으로 한 실태조사도 실시할 방침입니다. 보도에 남수지 기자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이십팔 일부터 양봉산업육성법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양봉산업육성법은 농업과 생태계 유지 등 공익적 가치가 있는 꿀벌을 보호하고 양봉산업의 안정화를 위해 제정된 법으로 지난해 팔월에 제정된 이후 일 년 동안 준비 기간을 거쳤습니다. 양봉산업법에 따라 농식품부는 오 년 단위의 양봉산업 육성 종합계획과 연간 단위의 시행계획을 수립하는 등 육성 계획을 체계화할 예정입니다. 종합계획 수립 시행에 필요한 양봉산업 실태조사도 진행합니다. 조사 범위는 꿀벌 사육, 판매 현황 등으로 정기조사와 수시조사로 나눠서 진행됩니다. 정기조사는 오 년마다 시행할 수 있고 수시조사는 조사가 필요한 시기에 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또 농식품부는 효율적인 양봉산업 육성을 위해 농촌진흥청, 산림청의 일부 업무를 위임하기로 했습니다. 농진청은 꿀벌 품종 개량 등 연구 개발을 맡고 산림청은 밀원 조성, 관리 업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농식품부는 양봉산업 육성 활성화를 위해 전문 인력도 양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양봉 관련 연구소, 대학 등을 전문 인력 양성기관으로 지정하고 인력 양성에 필요한 강의료, 실습 수당 등은 지원할 예정입니다.
양봉산업을 좀 체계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이런 계기를 삼기 위한 법 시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봉 농가에 필요한 그 지원 대책들을 종합적인 추진이 되다 보니까 일괄적이고 그 이렇게 포괄적인 그 대책이 가능해지는.
농식품부는 앞으로 양봉 농가도 시군구청에 농가 등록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농가 등록 기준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구월에 확정, 안내될 예정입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